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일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 고린도후서를 기록한 목적이 아, 고린도 교회 안에 사도 바울과 이 어, 사역자들에 대한 어떤 불신 혹은 왜곡된 어, 생각들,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의 이 사도권을 의심하고 또 그 지도력에 대해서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랬죠. 자, 그 이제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이 교인들을 방문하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처럼, 신실하지 않은 사람처럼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비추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기다리다가 오지 않으니까 변덕쟁이다, 말만 한다, 이렇게 어, 사도 바울과 아, 그 선교하는 사역자들에 대해서 좋지 않은 어떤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자, 어떤 이야기인가? 자, 십오 절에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어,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자, 그리고 이제 십육 절에 너희를 지나, 너희를 지나던 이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이제 나서 그런 얘기예요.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어, 유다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자, 여기 이제 마게도냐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에, 이 일 절에는 아가야라는 말이 나오고 지금 마게도냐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어, 지금 이 고린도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지금으로는 그리스라고 하는 지역, 그리스, 그리고 그 옆에는 로마가 있어요. 로마가 당시 이제 유럽을 어, 전체 지배하고 있던 그, 그런 때인데, 이 로마에서 옆에 있는 이 그리스를 행정적으로 둘로 나눴어요. 남쪽은 아가야, 그리고 북쪽은 여기 이제 에, 마게도냐, 이렇게 에, 이 그리스를 둘로 나눠서 이제 통치를 했는데, 이 고린도라고 하는 곳은 이 아가야 남쪽의 수도예요. 수도. 그러니까 이 고린도에서 마게도냐, 마게도냐에서 고린도, 그러니까 이 그리스라고 하는 이 땅의 남쪽에서부터 북쪽에 있는 이 마게도냐 지역으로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 예루살렘의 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 교우들에 대해서 헌금을 가지고 어, 가려고 했었잖아요. 이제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위에 이제 십오 절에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자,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는 것은 이미 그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다는 거죠. 그 교회를 방문하고 또 이제 방문해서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응? 이제 마게도냐에 대한 어, 계획이 있는데, 응? 그곳에 갈 때도 갔다가 다시 여러분에게 와서 여러분이 나를 예루살렘 교회로 전송을 해주면 어, 그런 계획 속에 움직일 것입니다. 라고 지금 하는 얘기예요. 자, 십칠 절. 이렇게 계획할 때, 그러니까 고린도를 거쳐서 마게도냐, 마게도냐에서 다시 고린도로, 고린도에서 다시 예루살렘, 이 유대 땅으로 하는 이런 계획함에 있어서 어찌 경솔히 하겠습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 고린도 교인들이 응? 지금 오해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자신이 가겠다고 그러고 안 간 그런 것이 아니라 뭔가 사정이나 혹은 누가 잘못 전달해서 사도 바울은 계획이 없는데, 갈 계획이 없는데 누군가가 사도 바울이 온다 그러더라. 응? 그렇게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교회를 방문하는 일을 응? 성급하게 경솔하게 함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음? 자, 자, 여기 이제 육체를 따라라는 말이 어제 육체의 지혜라는 말을 썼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철저히 인간적인 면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은혜를 구하는 그런 입장에서 그가 사역을 하고 교회를 방문하는 것까지도 신중하게 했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무슨 변덕쟁이고 무슨 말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하는 걸 스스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 이제 자신이 말하고 있는 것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십팔 절에 하나님은 미쁘십니다. 여기 이제 미쁘다라고 하는 말이 신실하다, 혹은 정직하다, 바르다, 신뢰할 만하다, 믿는다, 이제 그런 표현이에요. 자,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하나님은 미쁘시다 그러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여러분에 대해서 내가 예 그리고 아니요 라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믿고 또 하나님의 그 정직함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여러분에게 사역자가 예하고 아니요 그런 말을 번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뜻이에요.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여기 이제 실루아노는 어, 실로, 바울과 실로, 그래서 그 빌립보 지역에서 감옥에도 갇히고 했던 그 점치는 어, 아이의 이야기를 아시죠? 그 어, 이제 실로라는 사람의 이름이에요. 실루아노라는 이 이름이. 자, 디모데로 더불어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습니다. 자, 이 말이 뭐냐면 지금 사도 바울과 또 실루아노, 디모데가 무엇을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을 하는 사역자들이잖아요. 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이 고린도 교회 혹은 다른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사역을 어, 했던 사역자들이란 말이에요. 자, 그 우리가 복음을 전한 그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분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항상 예, 예 순종을 했지 아니요 아니요 한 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정신, 이 삶을 본받아 여러분들에 대해서 항상 예만 있지 아니요라고 하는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자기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하나님의 어떤 그런 구속사적인 계획과 섭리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예, 다 순종하여 성취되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음? 우리가 아멘하여, 우리가 아멘한다는 건 뭘 아멘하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신 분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아멘하라는 거예요. 응? 아멘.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자, 우리가 좀 전에 하나님은 미쁘시다라는 표현을 썼죠. 미쁘다. 그리고 지금 여기 아멘이라는 단어, 단어 자체는 다른 단어예요. 그런데 의미가 그걸 일맥상통한다 그러죠. 의미가 통하는 말이에요. 자, 이 아멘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 아멘을 이 헬라어에서 그냥 그대로 음역을 해서 썼어요. 아멘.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이 히브리어가 아멘인데 이 아멘이 아만이라는 동사에서 나왔다 그랬죠. 아만. 이게 신실하다, 진실하다, 응? 성실하다, 책임감이 있다, 거짓이 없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멘 할 때 이 아멘이 이제 명사 부사로 이제 아, 형용사 부사로 이렇게 쓰이게 돼요. 그래서 신실하다, 또 어, 성실하다, 진실하다 이런 의미예요. 또 어떤 뜻이냐면 어떤 내용, 말에 대해서 확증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또 어떤 음, 은혜로운 말을 할 때 우리 회중들, 성도들이 아멘하죠. 그건 뭐냐면 그렇습니다. 그 내용을 확증합니다. 응? 그것에 내, 내 마음도 함께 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아멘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신 이 구속 사역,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고, 우리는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예, 그렇습니다. 이것을 확증합니다. 그런 고백을 내가 온전히 합니다. 그것이 지금 아멘이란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취되었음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동의어가 뭐냐면 바로 아멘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멘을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는 일인데 우리 자신들이 거기에 대해서 아멘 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삼고 나의 죄를 대속하신 어? 나의 구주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게 바로 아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 그것이 영광이 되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성취되고 이루어진 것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달림만을 계획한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자, 이 본문에는 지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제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지만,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 여러분들이 아멘이라고 함으로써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기도와 간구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함께함으로 그 신실함을 이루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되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들이, 그런 의지들이, 그런 고백들이 담겨 있는 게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아멘을 막 생각 없이 남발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혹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이렇게 은혜로운 일에 있어서 또 그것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아멘이라는 고백을 또 아멘이라는 여러분의 마음을 입으로 표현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그 언어를 통해서 아멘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거짓말장이 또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나 성도들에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처럼 성품처럼 사도 바울이 신실하게 그 성도들을 대하고 또 사역하고 목회했던 것에 대한 오해와 불신과 왜곡과 이 비난에 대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받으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며 사역자들, 교우들을 바라보며 또 어떤 태도와 자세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셔서 진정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하신 이 구원의 이 아름다운 역사를 우리가 아멘, 아멘, 아멘 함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지난밤 큰 눈으로 말미암아 거리가 미끄럽고 우리의 안전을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넘어지고 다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보호하여 주옵시고 아픈 우리 환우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치유하심을 통해서 주님 그들이 모두 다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